저런 조합일 때 뭐가 필요하냐? 바로 자야. 이건 kiting 해야지. 깃털 깔아놔 뒤에. 자, 깃털 잔뜩 깔아놓으면 이게 자야지. 항상 뒤에는 깃털만 잘 보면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막타 쳐주고. 그렇지. WQ 쏘고 뒤에 깃털 있는 것만 잘 봐도 자야는 진짜 마스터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막타 QE 착착착착착. 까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탐켄티한테 복 받으실 거예요. 저렇게 이제 사일, 세트, 헤카림 이렇게 들어오는 조합일 때 자야가 너무 좋아요. 갑시다. 자야, 여러분들 저런 조합일 때 자야 레아 개꿀 알겠죠? 자, 세트, 헤카림, 딱 봐도 진짜 그냥 딱 무는 조합이야. 근데 요즘에 상윤님이 케이틀린 1tier에서 케이틀린 했는데 그냥 뒤지는데요? 네, 케이틀린 이럴 땐 1tier가 아니에요.
역사는 승자만의 것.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부대기예요, 부대기.
차례다.
이즈도 좋거든? 근데 요즘에 랭크를 하면서 느낀 게 자야가 생각보다 괜찮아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냥 챔피언 자체가 괜찮더라. 뭐야 이거 유채화인데?
고?
아니 마라.
미안하다.
너 임마 너 참새 아니야. 자기가 하늘을 날 거라 생각한대?
난 간다.
아, 이러면 너무 시작 너무 좋죠. 천천히 합시다. 레오나, 오케이, 레오나 정화 탈진.
시간이 흐를수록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헤카림 이러면 leash 받아야 되죠. 자, 이럴 때 여러분들 봐봐. 라인 관리할 때 여기서 이걸 다 밀어버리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푸시 라인만. 뭔 말인지 알겠죠? 딱 요 느낌. 그 다음에 이제 때릴 준비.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여기서 그냥 냅다 그냥 다 밀어버리는 사람 많더라고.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숭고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그러니까 한 웨이브 그냥 타워에 박으면은 그대로 다 먹어서 손해예요. 근거리 서포 상대로는. 약간 이런 느낌 라인 형성해야 돼. 이게 제일 베스트야. 이게 바로 적팀은 leash하고 우리 팀은 leash 안 했을 때.
자연의 섭리는 선의를 따르는 법이지.
뭔 느낌인지 알겠죠? 이거 모르는 사람들 되게 많아가지고 좀 답답하더라고.
선의를 공부하신 거니까 선택하시지.
자, 이러면 약간 어정쩡하게 이름 찍히잖아. 이러면 이제 적팀 입장에선 딜교환 당하는 거지. 그러니까 욕심 나는 딱 라인 만드는 거야. 어거지로 이제 빡푸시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승리는 그 자체가
방금 거는 이제 한 발 더 때리고 있었으면 했겠다라는 생각이 들으셨겠지만 그럼 타릭이 이미 위로 올라가서 어차피 못 썼어. 그냥 딜 넣은 거야. 스턴이 풀리는 시간이라 다이브 할만한데? 풀피 채워요, 다이브 할 때.
관심을 끌려던 건 아닌데.
다이브 할만한데? 오, 형 그거 아닌데? 나 그거 들어가는 거 진짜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미드 터졌고. 이건 다이브 왔으면은 다 잡긴 했는데, 근데 미드에서 2대2도 이겼으니까 킹정이지. 가자. 이거 싸움 이긴다 지금. 정화 빠졌고 탈진도 썼어.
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
오케이.
마법이 흐르고 싶은 대로 가게 둬야 해.
20초. 피 없을 때 Q 이겼는데. 아, 근데 도란 검을 샀네 시형. 여러분들 그것도 있어. 도란 검이랑 방패랑 검이 무조건 세다 생각하죠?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딜교환을 하는 조합일 때는 무조건 방패가 세요. 왜냐면 피가 더 차니까.
다행히 정말 마음에 안 드는 뭐?
진짜 검은 뭐냐면 진짜 일방적으로 팰 때, 그때 검이 짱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좀 맞아줘요. 아파 죽겠다 나. 파릭 노플 아니야? 너무 까부는데?
반역 불타고
저 화나요 레오나 형. 아 뭐야. 아 방금 미니언 죽어가지고.
가끔은 내 스스로 뒤를 봐줘야 해.
깃털 잘 봐주고.
바스타의 천상의 꿈을
위에 있는 깃털만. 아 절대 아니야. 방패 들면 진 기분이다? 아 절대 아니에요 진짜. 레오나 버리고 얘 잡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헤카림 왜 작골에서 나와?
흔들릴 리가 없었다. 아, 난 귀찮은 대로 임무를 수행하는 거야.
컷! 어딜 감히 우리 형을 때리러 와? 어?
뭘 좀 배울까?
아 방금 건 내시 선 넘었지. 으짜! 오우. 아 근데 솔직히 말할게. 금화랑 체리랑 왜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냐? 원래 이 정도야? 아니 금화 오면 게임이 쉽거든? 아 근데 챌린저 큐는 왜 이렇게 힘들지?
롤트로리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역시 금화의 왕 한전대.
아니 금화랑 챌린저랑 차이가 그렇게 큰가?
옆집은 새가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모르.
아 여기 오면 느낌 자체가 달라진다니까? 아니 그니까 금화 중에서도 그래도 좀 위에 큐잖아. 한 600점대 큐인데, 그러니까 400점 큐랑 600점 큐는 확실히 차이가 나는데, 근데 확실히 용의 꼬리보단 뱀의 머리가 낫잖아. 그치?
꼭 내가 갈 술집에서 와인 한잔
뭐해 뭐해. 어?
제압되었습니다.
어? 6렙이네. 정화 있고.
어디
제압되었습니다.
잡았고 한 명만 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까비. 야, 뭐야, 야, 자야는, 아니, 사일러스는 못 봤다. 아, 언제 왔냐? 아, 이거는 미스다. 아, 근데 이거 볼리베어가 스업을 굴렸어. 아, 저 왜 들어갔어? 아, 저 안 들어갔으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건데. 오케이. 우리 쉔도 있구나. 나 쉔 있는지도 몰랐네.
그렇게 영향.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형들.
학살 중입니다.
오! 애쉬가 어딨냐? 애쉬 궁 있어서.
어? 별로.
애쉬 궁 썼나? 안 쓰지 않았나?
가시같은 해골이라면
뭐 한 번도 큰 배를 못 봤는데? 궁 50초. 살짝 조심합시다.
내 말 좀 들어.
지겠다 이제. 그렇죠? 딱 봐도 그 쏠 것 같은 무빙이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 30초. 레오나 6렙 찍고 점화 돌면은 할만할 듯. 그거 아니면 못 이겨요.
행동을 다시 보여줄게.
형 싸우는 거 맞아? 레오나 형, 나 진짜 실망해.
피투성이네. 이제 시작이야.
개판도 이런 개판이 없네. 잡아주고 살짝 빠지고 다시 kiting. 어디로 올 거야? 나한테 오게? 나 궁 돌았는데?
이제 몸이 좀 풀리.
나 줄래? 아, 고마워! 고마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오는 거 아니야? 나 300원인데?
좀 실력하고.
미안, 사과할게. 와, 뭐야. 아니 근데 헤카림은 아니 눈 떠보면 헤카림이 옆에 있어.
한화생명 제쳤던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
무섭게. 와, 10분에 21kill 났네? 레전드네. 아니 요즘 게임이 이러긴 해 진짜로. 이런 판이 무서운 게 뭐냐면 저렇게 사일러스, 타릭, 헤카림, 막 에코, 케인 이런 거 있을 때 비벼지잖아?
우리의 표적을 들켰군요.
그럼 진짜 게임 지더라.
그때 쉬겠.
킬 스코어는 솔랭에서 의미가 없어. 하다 보면은 져 있다니까 게임이. 막 아칼리 이런 카밀 이런 애들 크잖아? 자, 이제 정수 떴으니까
두 번째 기회는
적당히 깝쳐라.
내가 호구로 보여. 오, 애쉬 좀 친다 이거야? 좀 쳐보던가. 난 자야 이게 제일 좋아. 딱 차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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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촤락 당길 때 미니언 다 먹어질 때. 헤카림 이거 무조건 있어요. 왜냐면 저 친구가 지금 이렇게 있을 수가 없어. 헤카림 들어오면 죽을 수도 있거든요. 살짝 조심.
난 좀처럼 멈출 줄을 모른다지. 그게 정도 돼?
타릭 오면 살짝 위험한데? 아, 진 같은 게 너무 싫어. 뭔가 답답해, 진. 이번 턴에 이제 정화 빠졌으니까
혼돈의 상태에서
할만한데? 애쉬 피 별로 안 좋다. 넘어오는 거 아니냐 저거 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이브 오는 거 같은데 한번. 예. 오, 괜찮아? 형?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던진다. 큰일 났다 우리 팀.
귀엽다고 한 번만 더 먹어.
아, 너무 던지는데?
난 간다. 어디? 여기 말고 아무데나.
아, 자꾸 이 친구 좀 칠라 그러네 자꾸. 나 피업하고 온다 너.
여긴 원래 우리의
나 피업 돼? 너 지금 나 지금 피업도 자꾸 앞으로 나오는 거 같은데. 근데 소극적인 거보다는 이렇게 빠꾸 없이 하는 것도 괜찮지.
이거 진짜나? 우리의 존재 그 자체가 혼돈.
칼날비 애쉬? 그거 누가 했는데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형은 빠꾸가 없는데 스킬을 못 맞춰. 전판 세트 형은 빠꾸가 없는데 스킬을 맞췄거든?
예전에 아이오니아는 참 좋았는데 인간들이 야생으로
칼날비 애쉬? 이론상으로 칼날비가 그냥 라인전이 사기긴 해요. 근데 이제 안 쓰는 게 이제 사람의 인식과 많이 안 그 뭐야 한 번 오고 현타가 이제 쫙 오잖아? 칼날비 쓰면은 좀 애쉬의 그 차라라락 하는 그 맛이 좀 떨어지긴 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필요한 건 뭐든 있어.
들어오게? 야, 뭐야, 실화야? 아니 <laughs> 이걸 온다고? 야, 설마 했다? 와, 돈이 너무 많다. 진짜 행복하다.
누구도 내 앞을 막을 수 없어.
파괴했습니다.
라인전 하는데 3,000원 모아갈 수 있냐? 레알 역대급이네. 아, 근데 자야랑, 나 요즘에 자야랑 세나가 그렇게 좋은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만 그런 건가? 아니 진짜 자야랑 세나가 왜 이렇게 야무진 것 같지? 미치겠네. 만약에 공속템을 사면은 템이 안 나오니까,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으로 태어난 거야. 꼭
원래 제가 1코어충인데 만약에 방금 뭐야 적팀 조합 뭐야 유령무희가 좋겠네 이번 판은.
어.
유령무희 갔으면은 그 돈이 애매하게 남아서 별로야. 이럴 땐 그냥 신발에 BF 곡괭이 아주 베스트.
우리 바스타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11회는 솔직히 좀 똥챔이긴 해요 지금. 그냥 라인 클리어용. 아, 이거 너무 좋아. 이거 이 척척척 축 하는 거 레알 행복살 듯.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정도는 확실히 알아들었지?
아, 저는 약간 극한의 효율충이긴 해요. 맞아요.
트리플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나 맞은 줄 알았네.
더블 킬.
<laughs> So cute. So cute.
내 깃털은 눈보다 귀한 거야.
인피 떴어요.
포탑
야, 근데 실화냐? 16분에 38kill? 또 던진다 형들. 또 던진다. 또 던진다. 또 던진다. 또 던진다.
역사는 승자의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시간이야.
제압되어
진다 형들. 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또 던져. 그만해.
적을
그만해. 이건 kiting 해야지. 깃털 깔아놔 뒤에. 나 깃털 잔뜩 깔아놓으면 이게 자야지. 항상 뒤에는 깃털만 잘 보면 돼. 뭔 말인지 알겠죠? 이거 막타 쳐주고.
트리플 킬.
그렇지. 항상 Q, WQ 쏘고 뒤에 깃털 있는 것만 잘 봐도 자야는 진짜 마스터야.
내가 보는 곳마다 흰 따라오네.
뭔 느낌인지 알죠? 딱 깃털 궁이나 WE 박아놓으면, 아, WQ.
예전에 키우던 애완견처럼 졸졸.
롤피오리님 3개 선물 감사합니다.
진짜 저 깃털만 잘 보면 돼. 와, 지금도 깃털, 자, 깃털 뒤에 박아놨죠 지금 3개.
역시 안전도.
그럼 오른쪽으로 움직여, 왼쪽으로. 그럼 얘는 몰라. 그럼 맞는 거야 그냥. 모르면 맞아야지. 적팀이 인지를 잘 안 해요 생각보다.
좀 드시겠다며.
자, 또 깃털 있지? 또 써줘. 때려주고. 이게 사람들이 인지를 잘 못해 생각보다. 들어오게? 일부러 들어오게. 깃털 또 있지? 깃털 있죠 지금 깃털. 세트 좀 무서운데? 풀 쓰면 풀 써야 돼요. 깃털 또 딜 넣어줘. 자, 이건 빠져. 집가. 아니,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레드 있다. 크게 패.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이렇게 막타 QE 착착착착착. 까비. 뭐야, 뭐 어디가, 어디가? 아니 어디가? 뭐해, 뭐해, 뭐해? 얘들아, 안 끝났어 게임.
우리의 표정을 되찾고 나면 그때
아니 뭐해? 아니야. 아니 이 친구들 뭐하냐고. 아니 전령으로 몸빵한 다음에 잡으려 그러네. 아니 안 끝났다고. 아니 형들.
적의 억제기를
아니 이걸 딜을. 아니 에바잖아. 이거 아니잖아. 이거 진짜 아니잖아. 깃털 깔아놓으면서 돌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pentakill 먹으려고 지금 저거 한 거야?
돼지 같은 놈.
아, pentakill 먹으려고 한 거야? <laughs> 아니 근데 왜 안 들어가는 쉔만 죽었냐?
영원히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
개웃기네. 아니 리얼 개웃기네. 동선 차단. 이게 자야가 요즘 좋은 게 크면 못 막아. 내가 볼 땐 원딜 중에 진짜 못 막는 거의 top 3 안에 들지 않을까? 진짜 all AD 나온 얼건 이즈 거의 그런 느낌이야. all AD인데 얼건 나온 이즈. 이런 판에 이제 유령무희. 자, 그리고 유리알 치명타 딱 이제 95% 만들어줘요. 그럼 이제 완벽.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인 거야.
적팀이 다 사르르 녹는 거야.
조언 따윈 없어.
죽무는 잘 안 가요. 왜냐면 궁이 있어서. 근데 만약에 진짜 내가 살기만 하면 이긴다. 그러니까 봐봐. 우리 팀 조합이 블라디, 볼베, 아니 블라디, 헤카림, 뭐 아지르야. 그럼 살기만 하면 되잖아 이제. 근데 적팀 막 카밀, 뭐 헤카림, 뭐 등등 뭐 어쩌고야.
이런 건 시간이 필요하지.
살기만 하면 이겨. 그럴 때는 이제 죽무 가야지. 자, 방금 철만 잘 봐. 깃털만. 깃털만 봐도 1인분이야.
전설의
반드시 타고
내가 등 긁어준다. 나는 등 찔러줄게. 일로 와봐. 깃털 다 꽂아줄게. 일로 와봐. 자, 이때 막타 QE 착착착착착.
전장의 지배자.
깃털 깔아. 나갈 때 죽여. 너무 좋아. 맞아볼래 너도? 많이 아픈데.
파괴했습니다.
자, 깃털 깔아. 아, 따갑다. 야, 잠깐만.
여자들은 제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힐.
체력이던데.
고맙고. 에잉! 깃털 깔아. 아, 달달하구만 오늘. 좋아. 너무 너무 좋아. 느낌 좋아. 아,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 많이 주지 이번 판. 아.